슈퍼노바는 태클하면 그뿐. 대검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. 가자. 음식 슈퍼 스피드로 먹고. 나 이거 근데 뭐 세팅이 뭐 어떻게 돼 있는 거지? 이게 왜 공격이 들어가 있냐 내게? 세팅이 뭐가 들어가 있지 이거? 나 이거 바라 세팅인데? Buff buff buff. 아, 공간 들어가 있구만. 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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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돌 던져야 돼 형님들. 빨리 와요. 거기서 있을 시간이 없어 형님들. 우리 준비를 빨리 하는 것도 헌터가 되는 빠른 헌터가 되는 지름길이에요. 빨라봐야 뭐 좋은 건 없는데. 이거 맨 오른쪽으로 떨어지면은 물약 먹는 거 캔슬 안 되는 거 알죠 형님들? 오, 이 슬래시 X! 바라자크의 슬래시 X 가면서 뭐 하나 주부시고. 근데 돌멩이 안 줍는데? 오, 얘 이런 거 좋아. 저걸로 뭐 하나 보다. 나 때리지 말자. 저걸로 뭘 모으나 본데? 때리면 안 되겠다 나는. 대검은 모으고 뭐 이러는 게 없으니까. 왜 이렇게 안 와? 야, 마중 나갈까? 왜 이렇게 안 와? 미리 깔아. 야! 무슨 렉이야 이거? 방금 무슨 렉이야? 야, 뭐야 이거? 아, 뭐 이상하게 걸린 거 같냐? 어? 뭐 이상하게 걸린 거 같아 방금. 때려 때려. 뭐 이상하게 걸렸지?
정말 제가 아까부터 찾아보는데 밑에 주소가 안 보이네요. 우유 트위치 주소랑 서클 가입은 350억.
까비. 형님들 서클 가입 좀 한 번만 알려주세요.
서클 가입은 형님, 아이고. 아, 뭐야. 야, 나 머리로 밀어내는 거 봐. 단체 안 당하려고. 야, 섬광 빠져나갔고. 섬광 못 끼우네. 순간적으로.
카톡 오픈 채팅은 들어오셔서.
네, 카톡 오픈 채팅에 먼저 들어오셔야 돼요, 형님. 나 칼 아작났는데 벌써? 나는 떼끄리 지진내성이지, 떼끄리. 그렇지. 아유, 딜 안 들어가는 거 봐. 야, 회심, 회심. 엄청난 회심. 야, 근데 적이 없다. 예리도가 없다. 때리려고 그러는데. 때리려고 그러는데 예리도가 없어. 형님, 이러는데 예리도를 두 개를 장인을 2렙을 간다고? 이러는데 장인을 2렙을 간다고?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게 딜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장인을 적게 갈 수 있어. 진짜로.
오픈 채팅 들어간 게 있군요. 카톡 오픈 채팅방 삼술의 공수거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공지에 지폐번호 떠야.
그렇지. 저겁니다.
랭.
보내버려! 보내버려! 그렇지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대신 말씀해주셔서. 제가 채팅을 칠 겨를이 없어갖고 게임을 할 때는 고마워요. 안광래님 고맙습니다. 뜯어내, 뜯어내. 이번에 영웅 용맥서도 약간 느낌 나는데. 살짝 느낌 왔어. 야, 어딨어 저거? 바닥에 떨어진 거 어디 있냐? 다 먹은 거야? 아, 아유.
안녕하세요.
아유, 희공님 어서오세요, 형님. 반갑습니다.